환하게 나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저는 토비와 후추와 <laughs> 함께 살고 있는 윤 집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너도 안녕하세요. 둘 다 유기묘로 데려왔는데 저희한테는 이제 진짜 가족처럼 소중한 존재고요. 잘 봐주시고 우리 후추랑 토비랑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일단은 그럼 토비에 대해서 소개시켜 줄게요. 토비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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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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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큰!
후추가 오는데요.
후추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후추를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후추는 처음에는 아숏이라고 얘기해가지고 데려왔는데 누가 봐도 아숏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꽁치같이 생기고 이래가지고 아숏은 아닌 것 같고요. 되게 조그말 때 2달째인가? 엄청 애긴데 길거리에서 애용애용 하는 거를 누가 보고 여대생이 보고 구조해서 저희가 같이 데려오기로 데려왔거든요. 엄청 애교가 많고 진짜 틈만 나면 걸걸걸걸거리고 하지를 못해요. 저희 있으면은 계속 무릎에 와서 앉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애교가 너무 많아요. 쭈찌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가 이제. 갈 길 가. 응?
자, 우리 왕자님, 토비.
토비! 토비!
이제 후추가 오는군요.
토비! <laughs> 토비! 자, 네, 토비에 대해서 <laughs> 다시. 토비는 얘는 구조돼서 여기저기 집에 엄청 많이 네 집? 네다섯 집 정도를 이동했어요. 그래서 사람을 잘 못 믿었는지 저희 집에 와서 한 1년 동안은 되게 가까이도 잘 안 오고 그러더니 1년 지나서는 폭풍 애교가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 얌전해서 토비는 저희 남집사가 그러는데 원래 왕자 고양이였는데 럭셔리한 귀족 고양이인데 몸이 바뀌어서 이렇게 살고 있대요. 그죠?
그렇죠.
<laughs> 이 몸으로 고양이, 흔하디 흔한 고양이 몸으로 살고 있지만 되게 귀족이라는 거. 그렇대요.
어쨌든 저희는 고양이들의 일상, 고양이들 우리 후추랑 토비의 일상을 조금씩 올릴 예정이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